이렇게 말씀드린 문제집 세 권을요, 최소 두 바퀴를 푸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저희들은 어떻게 푸냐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저는 가장 이상적인 심화 수학을 하는 타이밍은, 안녕하세요, 대치동캐슬 고대원 선생님입니다. 오늘은요, 수학 공부에 있어서 굉장히 오래된 논쟁이기도 한데요, 선행과 심화에 대한 저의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급하신 분들을 위해 제가 결론 먼저 말씀드린다면 최소한의 심화의 수준을 지킨 채요, 선행을 많이 나가는 게 좋습니다. 선행을 나갈 때 심화 수학을 해야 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것은 학교에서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다음 과정의 선행 수업을 제대로 하기 위함입니다. 바꿔서 이야기하면 일정 수준의 심화를 하지 않으면 다음 과정에 선행을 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부모님들께서 가장 큰 오해를 하시는 첫 번째, 우리 학교는 쉬운 문제가 나오기 때문에 어려운 걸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선행을 쉬운 문제집으로 빠르게 하고 돌아와서 현행 때 다양하고 심화 문제집으로 나가면 좋지 않을까요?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는데 실제로 공부를 해보면요, 이 두 가지 전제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심화를 하지 않고 선행을 나가게 되면요, 세 가지 큰 문제가 발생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뒤로 갈수록 선행을 나가는 속력이 현저히 떨어집니다. 예를 들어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의 유형 문제집의 대표 문제집이죠. 쎈은요, 학생들이 이 학년까지 준심화 과정을 다 배웠다고 전제를 하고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러한 상황에서 중학교 일 학년 과정과 이 학년 과정을 기본 문제집과 유형 문제집, 구체적으로 말하면 쎈까지만 풀잖아요. 중학교 삼 학년의 쎈 C스텝을 푸는데 시간이 매우 오래 걸리게 됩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 문제집을 풀기 위한 선행 과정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학생이 너무 어렵기 때문이죠. 그렇게 되면 본래의 목적인 쉬운 문제집으로 선행을 빠르게 나간다는 목적을 달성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문제는요, 학생들의 고통이 너무 커진다는 것입니다. 느려지는 속력과 함께요, 같은 기본 문제집을 나가더라도 심화 문제집을 풀었던 학생에 비해 문제를 푸는 게 불필요하게 고통스러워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불필요하게거든요. 왜냐하면 앞에서 준심화를 했다면 이것을 이렇게 고통을 느낄 필요가 없는데 앞에서 기본과 유형만 했기 때문에 뒤에 과정을 갈수록 기본 문제집만 풀어도 다른 친구들보다 훨씬 더 고통스럽게 느껴집니다. 이렇게 되면 문제는 학생이 점점 수학을 싫어하게 되고요. 중학교 수학을 어떻게든 끝낸다 하더라도 고등학교 올라가면 중학교 수학보다 고등학교 수학이 훨씬 어렵거든요.
그 벽에서 학생들이 어려워해서 수학을 포기하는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문제는요, 이렇게 쉬운 문제집들로 선행을 많이 나간 다음에 현행으로 돌아왔을 때 여러분들이 기대하시는 것보다는 머릿속에 남는 게 별로 없습니다. 왜냐면 튼튼하지 않은 기초들로 쌓은 지식들은요, 점점 흐려지고요. 학생들은 어차피 어렵기 때문에 내가 정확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이해했는지 확인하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학생의 입장에서는요, 그 과정을 공부하는데 고통스러웠다라는 감정만 남고 구체적인 지식이 남지 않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심화 없이 선행을 하는 것은 확실히 반대를 하는 편입니다. 그러면 저한테 이런 질문을 할 수 있겠죠. 그러면 어느 정도 심화까지 해야 되는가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그 기준이 확실하거든요. 그것은 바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문제집을 네 단계로 나눴어요. 기본 문제집, 유형 문제집, 준심화 문제집, 심화 문제집. 그 중에서 준심화 문제집까지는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요, 한 과정을 나갈 때 문제집을 세 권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기본적으로는요, 기본, 유형, 준심화 이렇게 푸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기본 카테고리에서 문제집 한 권, 어떤 문제집이든 실은 상관은 없습니다. 자기의 스타일에 맞는 문제집 하나 풀면 되거든요. 그리고 유형 문제집, 이거는 문제가 많고 다양한 유형을 경험할 수 있는 문제은행 같은 문제집 한 권 푸시는 걸 좋아하고요. 그리고 쎈보다 어려운 최고득점 수학, 최고 수준, 일품, 수학 마스터 고난도, 시그마, 뉴런 고난도 수학 등 무엇이든 유형 문제집보다 어려운 거 한 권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 준심화 문제집 위에는요, 심화 수학 문제집들이 있어요. 그래서 기본, 유형, 심화를 푸는 경우들도 있고요. 기본, 준심화, 심화를 푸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든 단계별로 문제집 세 권을 푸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하나 더 추천을 드린다면요, 이렇게 말씀드린 문제집 세 권을요, 최소 두 바퀴를 푸셔야 됩니다. 구체적으로 저희들은 어떻게 푸냐면요, 기본 과정을 나갈 때는요, 기본 문제집과 유형 문제집의 절반을 풉니다. 그래서 기본 문제집은 다 풀고요, 유형 문제집 쎈 풀고 있는데 쎈의 비스텝의 홀수만 풀고 있고요. 심화 과정을 배울 때는요, 쎈의 비스텝의 짝수와 쎈 C스텝, 그리고 나서 일품을 다 풀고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들은 세 권의 문제집을 두 바퀴에 걸쳐서 풀고 있는데 그 두 바퀴에 걸쳐서 어떻게 나눌지는 선택이겠지만 세 권을 푸시고 두 번에 나눠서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세 권의 문제집을 두 바퀴에 걸쳐서 푸셔야 나중에 고등과정 가셔도 고등과정의 기본 문제집인 알피엠이나 기본 정석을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심화 과정으로 가면 대부분 쎈이나 일품 수학 같은 걸 풀거든요. 그 정도 문제집을 견딜 수 있고 풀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준심화 문제집까지 푸는 거를 양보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무조건 이 정도 심화까지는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고민은요, 심화 문제집이거든요. 심화 문제집의 대표적인 것으로는 A급 수학과 블랙라벨과 최상위 수학이 있습니다. 제가 A급 수학 특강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기도 합니다. 어디까지 해야 하는 것일까? 그리고 A급 수학은 꼭 풀어야 하는 것일까?에 대한 질문인데요. 그 구체적인 A급 수학 특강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에 하더라도 일단은 저는 A급 수학은 모두 다 풀어야 된다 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A급 수학의 A스텝의 일부 문제는요, 교과 과정을 매우 어렵게 만들어 놓거나 혹은 다음 과정에 있는 내용들이 일부 섞어서 문제를 만들기 때문에 학생들이 느낄 때 좀 어려울 수 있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하는 친구들이 도전을 하면 건강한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좋지만, 그런데 일반적인 학생들이 앞에 말씀드린 기본적인 준비를 하지 않고 A급 수학을 바로 풀면 그 고통이 너무 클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은 추천드리지 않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 심화 문제집보다 하나 더 쉬운 준심화 문제집들만 풀어도 학교 생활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심화 문제집, A급 수학, 블랙라벨, 최상위 수학을 풀지 않으면 다음 과정을 절대로 나가지 않겠어요 라고 마음을 먹으신 학부모님이 있다면 저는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요약을 하자면 준심화는 피할 수 없는 필수, 심화 수학은 선택인데 공부를 잘하면 교양 필수 정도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준심화 문제집까지 풀었는데 만약에 내가 시간이 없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방금 말씀드렸던 심화 문제집의 가장 어려운 A스텝만 푸셔도 그 심화 문제집으로서의 역할은 충분히 할 수 있거든요. 결국 저희들이 심화 수학을 푸는 이유가요, A급 수학의 가장 어려운 문제들의 내용과 무게를 경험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어려운 문제들만 경험을 하면요, 그 밑에 내용의 A급 수학의 C스텝과 B스텝은요, 준심화 문제집들로 충분히 커버를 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준심화 문제집까지 풀어보시고요, 거기서 여유가 된다면 심화 수학의 최고 수준의 문제들을 한 번 더 풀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나서 시간이 좀 더 남으면 나머지 문제들을 푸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심화 문제집은요, 내가 이것을 생으로 풀어서 팔, 구십 점 혹은 구십 점, 백 점을 꼭 맞겠다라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아, 요 정도 심화 문제집은 이렇게 푸는구나 라고 하는 유형과 그 풀이 방법을 익혀가면서 전체 수학을 이해하는 폭을 넓혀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심화에 대한 이야기고요. 이제 선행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 저는 기본적으로 기본 유형 준심화까지 만약에 푼다면요, 이것을 바탕으로 선행을 빠르게 나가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유의미한 완성도를 가지고 뒷 과정을 배우면요, 앞 과정들의 심화 문제집을 푸는 게 훨씬 수월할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준심화 문제집 혹은 심화 문제집으로 준심화 문제집을 대체한다면 말씀드렸던 에이급 수학의 C스텝과 B스텝 정도는 준심화 문제랑 비슷하니까 이 두 개로 일단 진도를 먼저 나가보시고 가장 어려운 것들은 나중에 복습을 하면서 푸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저는 가장 이상적인 심화 수학을 하는 타이밍은 중학교 이 학년 일 학기 과정을 배울 때 일 학년 일 학기 과정의 심화 문제집을 같이 푸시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이렇게 심화 문제집은 일 학년 일 학기고 준심화 문제집은 이 학년 일 학기면 이게 일 년 차이가 나잖아요. 그러면 이 학년 과정에서 기본 유형 준심화에서 배웠던 내용들이 일 학년 일 학기에 에이급 수학을 푸는데 충분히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 과정을 안 배우고 푸는 친구들보다 같은 문제집을 풀더라도 고통이 훨씬 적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선행의 속력은 말씀드린 대로 앞에 있는 기본 유형 준심화가 결정을 하기 때문에 선행은 선행대로 나가고 천천히 심화 문제집의 가장 어려운 스텝을 풀어가면서 그 심화 조각을 맞춘다면 선행과 심화의 밸런스가 적절히 맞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선행 진도를 나가면요, 기본 유형 준심화를 하는데 대략 삼 개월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이 삼 개월짜리 선행 열차는 천천히 출발을 하고, 저희들의 경우에는 에이급 수학 특강으로 A스텝을 풀거나 아니면 A스텝만 모아서 풀 수 있는 에이급 수학 챌린지를 통해서 A스텝을 천천히 커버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삼 개월의 한 과정이 나가는 선행은 잘 유지를 하면서 그 여유가 되면 심화까지 채울 수 있는, 선행과 심화를 적절히 채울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삼 개월에 한 과정을 나가게 되는데 누군가의 시선에선 빠르고 누군가의 시선에서 좀 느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도 이제 많은 학생들을 가르쳐 봤잖아요. 요 정도 정해진 속력으로 완성도를 높여서 천천히 나가게 된다면 나중에 되어서 내가 공부한 속력을 돌아보면 생각보다 꽤 빠를 수 있거든요. 그리고 완성도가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 속력을 고등과정까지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자면 준심화 정도까지의 심화를 유지한 채 선행을 삼 개월에 한 과정 나가는 정도로 유지를 하고 에이급과 블랙라벨 수학을 현행 혹은 일 년 늦은 과정들을 천천히 푼다면 저의 다양한 경험을 고려할 때 이 속력과 심화가 저는 최적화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매우 궁금해하시는 선행과 심화에 대한 저의 이야기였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교육을 응원합니다. 저는 대치동캐슬 고대원 선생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